애들이 애들을 한대요.
진짜요?
네! 안녕하세요. 애들애드 청취자 여러분. 저는 돌콩이고요.
네, 저는 제제입니다.
네, 저희 오늘 첫 녹음인데요. 오늘은 저희가 앞으로 어떤 얘기를 할 건지 간단하게 OT 녹음을 진행해보면서 여러분께 안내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저희 팟캐스트 주제가 뭔지부터 소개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저희가 뭐에 대해서 떠들 거냐면요. 룩한 광고 잡아두기라고 주제를 정해서 떠들 거예요.
따단. <laughs>
<laughs> 말 그대로 본 광고죠.
네, 영어로 LOOK, look 맞습니다.
네. 살면서 저희는 되게 무수한 광고들을 보는데요. 엄청 쏟아지는 광고들 중에서 진짜로 저희가 의지적으로 본 광고를 의미합니다.
네, see랑 look이 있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 두 개가 다른 게 see 같은 경우에는 그냥 눈앞에 있는 것을 그냥 영혼 없이 본 것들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는데 look이라는 거는 돌콩 씨가 얘기한 대로 의지적으로 광고를 봤다는 것에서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쵸. See는 사실 그냥 보이는 거죠. 내가 본다는 것보다.
네, 저희가 평소에도 근데 광고를 볼 때 웬만하면 see로 보는 것 같아요.
그쵸.
<laughs> 저희가 나름대로 광고에 이제 관심이 있다고 보는 애들인데도
<laughs> 하지만, 그렇지만 그렇게 보기 때문에 저희 습관도 하나하나 좀 바꿔보고자 관심 있는 것에 정말 관심을 두고자 이 팟캐스트를 시작하게 된 의미도 있습니다. 그쵸?
네, 그럼 제대로 팟캐스트를 하게 된 이유는 뭔지 얘기해 볼까요?
하게 된 이유. 사실 거대한 걸 하려고 한 건 아니고요.
네, 저희는 아직 애들이니까요.
광고, 그쵸. 애들이니까.
찐따들.
<laughs> 찐따라뇨.
<laughs> 찌기리. <laughs>
<laughs> 광고 어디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한 거예요. 그쵸?
네. 광고, 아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광고에 관심이 있어도 일상에서 되게 많은 광고를 보기 때문에 그냥 다 솔직히 흘려보내기 십상이거든요.
네네, 맞아요. 그래서 가끔 눈에 들어오는 혜성 같은 광고에 대해서 <laughs>
해서.
이렇게 잡아두고 싶더라고요.
네, 잡아둔다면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저도 이번 12월 달부터 일기를 시작했는데 그 이유가 잡아두려고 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일상을 보낼 때 좋은 일이 있을 수도 있고 기억해두고 싶은 느낌 같은 게 있을 수가 있는데 일기가 없으니까 그걸 잡아두지 못하고 그냥 다 날아가 버리는 것 같아서 너무 아쉬웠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일기를 쓰는 거랑 광고를 잡아두기 위해서 팟캐스트를 하는 거랑 비슷한 것 아닐까 싶어요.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일단 되새겨보면 자신한테 좋은 반성이 되니까 그렇겠죠?
맞아요. 그럼 저희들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떠들고 있는 사람들이 누군지 되게 궁금하실 텐데요.
네.
아닌가? <laughs> 우리 착각인가? 모르겠네요. 아무튼 일단 저 먼저 소개...
돌콩 씨부터 소개를 할까요?
그럴까요? 네, 알겠습니다. 저는 닉네임을 돌콩으로 잡았고요.
왜 돌콩이에요, 근데?
돌콩이 제가 외가 친가 둘 다 집안 막내예요. 되게 막내티 나죠?
아니, 되게 장녀 같은 느낌?
왜요? 되게 오목조목 귀여운데?
듬직한 느낌?
<laughs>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죄송합니다. OT 때부터.
<laughs> 네, 그럼 돌콩인데요.
<laughs> 네, 그런데요. 어른들이 그래서 저의 아명 같은 느낌으로?
아명?
네, 아이야.
애칭이냐 아니면
네, 애칭이죠. 애칭으로 이제 돌콩, 돌콩 이렇게 부르셨다고.
덜컹, 덜컹.
네.
<laughs>
<laughs> 대여섯 살쯤에 그렇게 부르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저한테도 애착이 가는 닉네임이에요. 그래서 게임할 때나 <laughs> 이럴 때 돌콩이라는 닉네임을 많이 쓰죠. 그냥.
그럼 게임할 때 돌콩 씨를 만나면 때리면 되나요? 아니면 아이템을 찔러줘.
우리 같이 해요. 우리 <laughs> 같이 잘 살아요. 왜 그렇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더 소개를 해드리면 저는 <clears throat> 이제 무슨 공부를 하냐? 전 대학생인데요. 경영학과랑 문예창작을 겸하고 있어요.
오, 문창. <laughs>
부심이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되게 어떻게 보면 양극단에 있는 학과 같은 느낌도 있는데 근데 아무튼 저는 좋아하는 것들을 선택해서 한 거고요.
맞아요.
공부를 하다 보니까 와, 이거 하면 나 뭐 벌어먹고 살지? <laughs> 생각을 하다가 이제 광고가 흥미롭게 생각이 됐고 그 중에서도 이제 카피라이터가 저한테 맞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계속 이제 관심을 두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광고하고 싶은 애죠, 뭐.
맞아요.
<laughs> 네, 그쵸, 애죠.
애죠. <laughs>
그래서 전 4학년이고 한 학기를 더 남겨두고 있는 아직은 학생.
그럼 여름에 졸업하겠네요?
그쵸. 자, 제재 씨 한번.
저를 소개하나요?
네.
저는 닉네임은 제제로 지었습니다.
네.
제제는 그런 깊은 뜻 같은 건 없어요.
그쵸. 저도 뭐 깊진 않아요.
아니야, 애책이 있다 그랬잖아요.
<laughs> 아, 맞네요, 맞네요.
저는 그냥 이름에 본명에 제이가 들어가서 그냥 제제로 지었고요.
제이가 들어, 네. 네.
저는 언론 홍보학과를 공부했습니다. 그래서 언론도 공부하고 광고 홍보도 같이 공부를 하면서 내가 해보고 싶은 거는 광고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쪽으로 진로를 생각해 보고 있고요. 저는 스트레이트로 학교를 막 달려와서
내가 그렇게 휴학을 하라고 했는데 말을 지질이 안 들어요.
근데 솔직히 그 말 진짜 들었어야 됐어. 그래서 저는 지금 2월 달, 바로 다음 달에 졸업을 앞두고 있는 백수를 앞두고 있는 <laughs> 학생.
그죠. 학생 시켜줄게요. <laughs> 그래서 네, 저희는 지금 방학이라서 되게 시간을 조금 더 의미 있게 써보자.
네, 그런 학생입니다.
<laughs> 네, 써보자 싶어서.
써보고자
네.
팟캐스트를 시작하게 됐군요.
그쵸. 사실
팟캐스트 얘기가 이번에 처음 나온 게 아니잖아요.
아니죠.
<laughs>
<laughs> 제가 1년 전에 제가 되게 이걸 하고 싶었는데 이 친구가 안 넘어오더라고요.
돌콩 씨가
<laughs> 근데 그때 당시에 이제 제재 씨는 어떻게 생각하셨다 그랬죠? 왜 그거를 쉽사리 하지 못했다고 하셨죠?
저는 제가 갈 길도 되게 바쁘다고 생각을 했고, 그거 대비해서 팟캐스트는 그때 아무런 계획이 없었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별로 안 땡겼어요. 별로 뭔가 시간 낭비하는 생각 들고 그래서 안 넘어왔었는데 딱히 제가 바쁘진 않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번에도 졸업을 앞두고 아무것도 안 하면서 그래도 뭐라도 해보자 하는 심정으로 돌콩 씨에게 <laughs> 오게 됐습니다.
되게 흐뭇하네요. 제가 <laughs> 그때나 지금이나 별 조건이 달라진 건 없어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네, 우리한테 좀 마음의 여유가 생겼달까?
시간적인 여유도 생기고.
그쵸. 급할수록 돌아가라는 말이 갑자기 생각나는데,
그런 말 여기다 쓰는 건가요?
모르겠지만, 다른 거 할까요? <laughs> 그래서 더 마지막으로 저희에 대해서 언급하자면 저희는 동네 친구죠.
네.
만나게 된 건 학교에서 수업 같이 듣다가 프로젝트 같이 하게 되면서 그게 프로젝트가 잘 되면서 더 친해졌어요. <laughs> 그쵸?
사실 동네 친구인 건 알고 이제 같이 팀을 하게 됐는데,
그쵸, 그쵸.
그때 술 먹을 기회가 많았던 것 같아요.
많죠. 많았죠.
저는 제재인데요. <laughs> 원래 동네 친구가 저는 한 명도 없었어요. 근데 돌콩 씨라는 동네 친구가 생기면서 야, 나와. 술 먹자. <laughs> 야, 뭐하냐?
그쵸.
나와라. 막 이런 거가 돌콩 씨가 생기면서 좀 생겼던 것 같아요.
네, 제가
그러면서 좀 친해졌고 아직도 만나고 있네요.
구제해드렸습니다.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네요. 속상합니다, 정말. <laughs> 자, 그럼 우리 <clears throat> 진짜 뭘 할 건지 정말로 알려드릴게요.
네, 저희 팟캐스트 내용 어떻게 진행할 건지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저희는 일단 먼저 어떤 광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지 그 광고 내용을 설명해보고, 그 다음에 그 광고의 소재, 그러니까 제품이나 서비스를 말하는 거겠죠? 이제 그런 거의 회사까지 언급을 해보고, 또 그 광고를 만든 대행사까지 언급을 해볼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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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광고를 설명드릴 때는 막 자세하게 설명은 안 드릴 거고요. 어떤 광고인지 청취자 여러분들이 구별할 수 있을 정도로 저희가 간략하게.
딱 들으면 아, 그 광고 하실 수 있을 정도까지.
네네네. 네. 혹시 못 보셨다면 검색어를 이용해서 찾아보실 수 있을 정도로까지 네, 설명을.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이제 그 후에는 세부적으로 광고에 대해서 떠들어 볼 거예요. 광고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아무래도 컨셉이나 슬로건, 카피, tone and manner, 타겟, 또 비교될 만한 광고 같은 것 정도가 얘기가 될 것 같아요.
네, 정말 광고에 따라 다를 것 같아서 이거는 정말 유동적으로 저희가 잘 조절해서 네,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네. <laughs> 맞죠, 분석.
그쵸, 잘 해봐야 될 텐데. <laughs> 그 다음에는요, 마지막으로 네, 광고로 인해 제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할 마음이 생겼는지 판단해보는 저희 야심찬 마무리 코너.
야심찬.
야심찬. <laughs> 당신은 동심 되셨습니까?
빠밤!
로 끝납니다.
동심 되셨습니까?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일단은 저희가 애들이잖아요. 그래서 애들이기 때문에 아이 동자를 써보고 싶어서 궁리를 하다가 써봤어요.
맞아요.
그래서 교묘하게 이렇게 들어맞더라고요. 그 들어맞는 또 하나의 이유가 또 한편으로는
저희는 움직일 동자에 동자까지 생각을 해봐서 동심이라는 말까지 생각을 해봤어요.
네.
왜냐면 광고의 궁극적인 목적은 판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죠. 셀링.
네, 광고를 통해서 소비자의 마음이 움직였고 이를 통해서 물건 혹은 서비스를 샀는가가 어차피 가장 중요한 거기 때문에 저희가 직접 광고를 보고 물건이나 그걸 사고 싶어졌는지를 생각해보고 또 이렇게 생각하게 된, 마음이 움직이게 된 광고의 가장 큰 특성은 뭘지를 같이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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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맞습니다. <laughs> 그렇게 되고요. 저희 앞으로 이거를 어떤 마음가짐으로 네, 진행할지.
팟캐스트를 어떻게 진행할지 돌콩 씨 각오부터 먼저 들어보고 싶어요.
진짜 공격하시는 거예요?
네. 아니에요. 공격이라뇨.
<laughs> 사실 시작이 반이라고 저는 이 OT 녹음한 것부터 되게 의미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맞아요.
네, 제 각오는 이 팟캐스트를 방학 시간으로 주어진 두세 달간 꾸준히 꽉꽉 채워서 여러분께 들려드릴 수 있게 그렇게 성실히 하는 게 정말 1차적인 목표가 아닐까.
목표.
네, 정말 다짐하고 있어요. 이거를 절대 흐지부지 되지 않도록 해보자. 어쨌든 저희한테는 또 하나의 포트폴리오가 될 수도 있으니까.
포트폴리오.
네, 전 되게 좋은 기회라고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재 씨는요?
저는 네, 되게 각오가 비슷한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저도 일단은 한 달이라도 제대로 해보자.
그쵸.
네, 그게 저 근데 그게 목표잖아. 각오가 아니지 않아요? 아까 그렇게 하기 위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기.
<laughs> 라는 게 저의 각오네요.
그쵸. 네, 그러네요.
네, 그럼 오늘은 OT 방송이니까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까요?
그쵸. 네, 그럽시다. <laughs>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요.
네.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도 동심합시다.
동심합시다.